안녕하세요. 알타카의 프로딜러 곽영삼입니다.
딸 곽수연입니다.
자, 얘가 포드거든, 포드. 그래서 포드 뉴 레인저 갖고 온 거야. 2.0 디젤이고 4WD 랩터야. 자, 연식은 2021년 5월 달에 등록을 했어. 그 다음에 주행거리도 아주 짧아. 53,000km.
오, 괜찮네.
그 다음에 경유차야. 자, 제시금액은 4,490만 원.
오, 비싸네.
얘가 원래 옵션도 그랬고 모든 게 다 비싼 차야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우리가 랩터는 처음 소개하는 차량이니까 외관 한번 보여줄게. 포드 레인저는 전 세계에서 혹독한 기후와 지형을 테스트를 거친 픽업 트럭 중에 하나야.
오.
그 중에서도 랩터는 그 험로라 그러지 우리가 주파 능력을 갖추고 있는 차 중에 하나야. 그 다음에 노면 상황에 따라 토크 성능하고 변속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6가지 모드의 지형 관리 시스템이라고 있어. 그리고 바위 지대 주행할 수 있는 rock crawling 모드도 있어. 그래서 차 금액이 그래서 좀 비싼 거 있는 거지.
어.
전면부에 엠블럼은 별도로 있지 않고 포드라고 그릴 가운데에 엠블럼이라고 생각하면 되지.
응. 눈에 확 잘 들어오는데?
확 들어오지 눈에.
응.
라이트 한번 볼게. 라이트가 주행거리가 뭐 짧은 것도 있겠지만 되게 깨끗하지, 새 차처럼.
어.
안개등은 아주 작지만 빛이 되게 밝어. 그 다음에 전면부에 센서 등이 있고. 자, 타이어 보면 tread가 90% 정도 남았지.
어.
휠은 17인치지만 타이어 자체가 285니까 엄청 큰 거야. 저 안쪽에 보면 어퍼 다이야, 밑에는 로어 다이가 있는데 다 알루미늄이야. 가벼우면서도 강한 게 저 알루미늄이거든.
응, 응.
그래서 아마 얘들이 그런 거 험로도 있는데 많이 다니는 거를 고려해서 아마 한 것 같아.
음. 음.
폭스의 고성능 그 퍼포먼스 서스펜션과 쇼버, 험로에서 차체를 보호해주는 고강도 배시 플레이트 요런 게 탑재가 돼 있어. 그러니까 얘네가 전통적으로 오프로드나 이 픽업 트럭에 그 강자야 애들이. 사이드 미러하고 리피터 아주 큰 게 이렇게 붙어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전에 찍었던 거 콜로라도하고는 다른 멋이 있지. 사이드 발판도 우리가 못 보던 거지.
어, 발판이 좀 독특하네.
근데 얘가 겨울에 좋을 것 같아. 사이드 발판을 문 열고 밟을 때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거든.
어. 맞아.
근데 얘는 이렇게 해갖고 탁탁 털으면 밑으로 다 빠져버리겠지.
오오오.
눈이 엠보싱으로 돼 있어서 거칠거칠해. 미끄럼 방지용으로도 아주 되게 좋은 것 같아. 자, 그 다음에 문짝, 뒷문짝 전혀 스크래치들 다 없고 보호 필름도 다 살아있고, 여기 보면 뒷바퀴도 95% 이상 되는 것 같아.
오.
그리고 휠 깨끗하고 휠 랜더라고 어닝이 돼 있지. 위에도 보면 텐트가 있어.
오.
그러니까 혼자 간단하게 그냥 아무데나 가서 차박을 딱 할 수 있겠지. 뒤쪽에 와서 보니까 애니커스텀이라고 roof rack이 소화기도 달려 있고 그 야전에서 쓸 수 있는 야전삽도 있고 도끼도 있어.
오,
자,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
오,
자, 트렁크에 각종 저런 건 다 주셨어. 캠핑을 할 수 있는 장비도 주셨지만 여기 이 차에 쓸 수 있는 부품 같은 것도 간단한 거 다 주신 거야.
응, 오,
에어클리너나 뭐 이런 거. 멀리 갈 때는 연료도 실을 수 있는 저 장비, 그다음 물도 실을 수 있는 장비 가져가시는 분은 또 부담 없이 쓰시면 됩니다.
응,
여기 손 이렇게 끈으로 당기는 게 있는 거 보니까 요 덮개는 슬라이딩 도어로 다 돼 있는 것 같아.
응. 어, 편하겠는데?
자, 뒤쪽에 보면 여기에 랩터라고 써 있지.
어,
앞쪽에는 엠블럼이 없는데 뒤쪽에는 엠블럼이 딱 붙어 있네. 그 다음에 뒤에다 견인을 많이 하거든. 근데 뒤에 거는 너무 튼튼한 걸로 껴져 있다는 거지. 양쪽에 그것도 다 돼 있고, 그 다음에 요거 출애라 견인할 수 있는 잭이랑 여기 보면, 그지? 그 다음에 불이 이거 야간에 보면 아주 멋있는데 얘가 처음에 시동을 다 걸면 얘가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해. 뒷타이어 95% 트레드 남은 거 확인되지? 휠도 깨끗하고 조석에도 사이드 발판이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. 흙길 특히 진흙 같은데 밟고 만약에 미끄러질 수 있는데 그런 염려는 없을 것 같아.
응,
사이드, 그다음에 리프트하고 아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. 자, 앞 타이어도 90% 트레드 남아 있고 휠 깨끗하고. 우리가 지금까지 그 요런 차들을 이렇게 찍었을 때 좀 투박했었잖아, 그지?
어,
생긴 게. 근데 얘는 조금 유선형으로 빠져서 좀 색다른 맛이 있고 좀 멋있는 것 같아.
응. 세련돼.
차가 너무 마음에 든다.
응,
그치? 우리가 그래서 안에도 한번 들어가서 보자고. 자, 내가 문을 열었는데 그 사이드 미러 밑에 카메라 같은 게 있어서 나는 뭔가 했거든. 그게 도어 빔이었네.
어,
문 열으니까 도어 빔 포드라고 딱 찍혀서 나와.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돼 있어. 그 다음에 좌측에 보면 라이트 켜는 거는 좌측에 다 있고, 안개등도 좌측에 켜는 거 있고, 앞뒤 차가 근데 공간이 되게 넓다 얘가. 자, 얘가 내가 시동을 어떻게 걸었냐면 우리 콜로라도 찍을 때는 손으로 이렇게 돌렸잖아, 그지?
어,
근데 얘는 버튼으로 돼 있다.
어,
포드 또 얘는 좀 비싸잖아. 더 또 키가 아주 뒤에 텐트나 뭐 이런 거 열쇠 다 보관돼 있고.
어, 뭐가 많네?
자, 일단 핸들에 보니까 크루즈 기능은 핸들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사륜구동은 여기 보이지? 레바 여기 돌리는 레바 여기 다 돼 있고, 미끄럼 방지도 이쪽에 있고, 열선도 내가 틀어놨는데 아주 따뜻해 지금. 그 다음 주행거리는 53,327km네. 얘가 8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잖아, 그치? 그래서 화면이 아주 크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,
내부 컨디션 너무 좋은데?
옆에는 고급진 가죽으로 돼 있는데 가운데하고 등받이 쪽에 포인트로 쇠으로 돼 있네. 그래서 더 고급져 보이네. 자, 뒤에 또 한번 보자.
오, 뒷자리는 사용을 아예 안 하셨나 봐. 또 여기에 또 회색으로 투톤이네. 독특하게 230V네. 230V랑 12V. 오, 뒷자리 엄청 넓네. 뒤에가 확실히 콜로라도보다 좀 더 넓은 것 같은데?
bi-turbo 디젤 엔진이 탑재가 돼서 오프로드 이런 데 쓰기가 되게 좋은 엔진이야.
엔진까지 완전 오프로드용이네.
53,000km짜리니까 성능상에 깨끗하지. 다 새 거 같지. 그다음 배터리도 아주 큰 걸로 껴져 있고. 색다른 포드를 보셨는데 장비 웬만한 거 다 갖춰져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전화 꼭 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 또 색다른 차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자, 인사합시다. 안녕.